안녕하세요. 오이오이 일본어입니다. 이번 시간은 동사문 여덟 번째 시간으로 동사의 연결형인 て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て는 P, 테, Q의 문형으로 두 개 이상의 술어를 연결할 때 쓰입니다. 이때 P의 의미는 P와 Q의 술어의 종류나 내용에 따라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지만 보통 한국어로는 뭐뭐 하고 또는 뭐뭐 해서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て에 접속하는 각 품사의 어미 활용의 형태를 て형이라고 하는데 다른 품사들의 て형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설명드리기로 하고 이번 강의에서는 동사의 て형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동사의 て형을 삼 그룹, 이 그룹, 일 그룹 동사 순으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삼 그룹 동사는 する, 来る 두 개뿐이고 불규칙 동사이므로 て형은 외워주셔야 합니다. する, 하다, て형은 し, て를 붙이면 して, 하고, 해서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来る, 오다, て형은 き, て를 붙이면 来て, 오고, 와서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두 번째, 이 그룹 동사. 어미가 る이고 る 앞에 글자가 이 단이나 에단이면 이 그룹 동사. て형은 마스형이나 나이형과 마찬가지로 어미 る를 버리면 됩니다. 起きる, 일어나다. て형은 起き, て를 붙이면 起きて, 일어나고 일어나서. 食べる, 먹다. て형은 食べ, て를 붙이면 食べて, 먹고 먹어서. 見る, 보다. て형은 見, て를 붙이면 見て, 보고 봐서. 寝る, 자다. て형은 寝, て를 붙이면 寝て, 자고 자서. 이렇게 る를 버리고 て를 붙여주면 뭐뭐 하고 뭐뭐 해서 라는 연결 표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 그룹 동사. 일 그룹 동사의 태형은 조금 복잡한데요. 일 그룹 동사가 테에 접속할 때는 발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 음편 현상이 나타납니다. 음편이란 음이 연속될 때 발음하기 쉽게 변하는 현상을 나타내고요. 음편에는 초금인 작은 쓰로 변하는 초금편, 발음인 응으로 변하는 발음편, 그리고 이로 변하는 이음편이 있습니다. 그럼 어떨 때 초금으로, 발음으로, 이로 변하는지 알아보기로 해요. 일 그룹 동사의 어미는 우단이죠? 하나하나 나열해보면 우, 크, 그, 스, 즈, 누, 부, 무, 루. 루일 경우 루 앞에 글자는 아단, 우단, 오단. 첫 번째로 어미가 우, 즈, 루인 경우 초금편이 나타납니다. 어미 우, 즈, 루를 초금으로 바꾸고 테를 붙여주면 됩니다. 아라우, 씻다. 태형은 어미 우를 초금으로 바꾸면 아랏, 테를 붙이면 아랏대, 씻고 씻어서. 마츠, 기다리다. 태형은 어미 쯔를 초금으로 바꾸면 맛, 테를 붙이면 맛대, 기다리고 기다려서. 오와루, 끝나다. 태형은 어미 루를 초금으로 바꾸면 오왓, 테를 붙이면 오왓대, 끝나고 끝나서. 두 번째로 어미가 누, 부, 무인 경우 발음편이 나타납니다. 어미 누, 부, 무를 발음인 응으로 바꾸고 데를 붙여주면 됩니다. 발음편에서 주의하실 것은 테가 아닌 데를 붙여주셔야 해요. 테로 대표되지만 테에는 테와 데 두 가지 형태가 있고 발음편 뒤에는 데를 붙여주셔야 합니다. 시누, 죽다. 태형은 어미 누를 응으로 바꾸면 신, 데를 붙이면 신대, 죽고 죽어서.
아소부, 놀다. 태형은 어미 부를 응으로 바꾸면 아손, 데를 붙이면 아손데, 놀고 놀아서. 노무, 마시다. 태형은 어미 무를 응으로 바꾸면 논, 데를 붙이면 논데, 마시고 마셔서. 세 번째로 어미가 쿠, 구인 경우 이음편이 나타납니다. 어미 쿠, 구를 이로 바꾸고 쿠이면 테를, 구이면 데를 붙여주면 됩니다. 카쿠, 쓰다. 태형은 어미 쿠를 이로 바꾸면 카이, 테를 붙이면 카이테, 쓰고 써서. 오요그, 헤엄치다. 태형은 어미 그를 이로 바꾸면 오요이, 데를 붙이면 오요이데, 헤엄치고 헤엄쳐서. 네 번째로 어미가 스이면 음편 현상은 일어나지 않고 그냥 어미 스를 시로 바꾸고 테를 붙여주면 됩니다. 하나스, 이야기하다. 태형은 어미 스를 시로 바꾸면 하나시, 테를 붙이면 하나시테, 이야기하고 이야기해서. 마지막으로 태형의 예외가 한 개 있는데요. 가다 라는 이쿠는 어미가 쿠이지만 이로 바꾸는 것이 아니고 초금인 작은 쯔로 바꾸고 테를 붙여서 이때가 됩니다. 이건 예외이니 꼭 외워주셔야 해요. 이쿠는 이때. 음편 현상이 나타나는 일 그룹 동사의 태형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 즈, 루는 초금인 작은 쯔로 바꾸고 테를, 누, 부, 무는 발음인 응으로 바꾸고 데를, 쿠, 구는 이로 바꾸고 쿠는 테를, 구는 데를, 스는 시로 바꾸고 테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쿠는 예외로 이때라고 외워주시면 돼요.
이번 강의에서는 두 개 이상의 술어를 연결하는 데 쓰이는 て의 의미와 동사가 て에 접속하는 형태인 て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본 동사들을 가지고 て형을 만들어 동사의 연결형을 연습해 보기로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